안녕하세요. 점박이, 물범, 물꼬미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바다 위 소중한 우리 영토이자 생태계의 보고, 무인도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우리는 흔히 무인도라고 하죠. 우리나라에는 무려 이천구백십 개의 무인도서가 있어요. 아무도 살지 않는 조용한 섬이지만 손길이 닿지 않다 보니 쓰레기가 쌓이기도 해요. 그래서 바다를 지키러 해양환경공단이 움직여서 매년 삼십여 개의 섬을 찾아가 해양 쓰레기를 정리해요. 올해 상반기에는 세계권역 열여섯 개 섬에서 삼십사 톤이나 수거했대요. 수거 후에도 모니터링을 통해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하니 안심이죠? 시민들과 함께한 활동으로 경남과 강원 지역 무인도에서 바다 쓰레기를 무려 사 톤이나 수거했답니다. 보이지 않는 곳을 지키는 마음. 깨끗한 섬이 모이면 바다도 숨을 쉬어요. 저 물꼬미도 계속 응원할게요. 깨끗해진 바다가 오래오래 건강하도록 함께해주세요.